너무 깜깜하네요. 오늘은 병삼이 형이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같이 먹으라는 귤이랑 그 정선 지은이 친구 지은이가 할아버지 할머니랑 빵을 먹으라고 또 쿠폰을 줬어요. 그래서 쿠폰으로 빵을 사고 오늘 또 배드민턴 원래가 있어갖고 원래 오랜만에 나갔다가 1등을 해서 휴지 상품이랑 또 1등이 한 선물을 더 고를 수 있는 그 특권을 줘가지고 스팸 햄을 골랐어요. 햄 맛있잖아요. 그래서 할아버지 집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저녁 먹으러 왔어요. 오케이. 나를 피고 TV를 보시는 할아버지입니다. 밀착 취재를 한번 해볼게요. 관찰 24시간, 관찰 24초.
뭐야? 누가 찍어?
할아버지의 소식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어갖고 많은 사람들이 할아버지의 소식을 궁금해하고 있죠.
누가야? <laughs> 어디 임마 이 새끼 누가?
인터넷에서. 자,
어디서 가? 뭐요?
보여주면 안 되네 이거. 한마디 하세요.
뭐야 그거 왜? 그거 뭔 택배대? 이거?
몰라요.
<laughs> 우와, 뭔, 또 탔냐?
오늘 1등 해갖고 여기까지
1등 했냐? <laughs> 왔다, 잘한다. 이거 뭐야 돼?
햄 1등에서
예? 1등에서 뭐야?
한번 봐봐요. 한번 봐봐.
뭐, 안 보다. <laughs> 무엇을 1등해? <laughs> 배드민턴을 잘 친 거야, 임마.
에이. 누나! 야? 누나! 문 열어, 이제. 뭐야, 그것도?
아, 이거 친구가 빵 먹으라고 줘갖고 이따 빵 먹을래.
<laughs> 무슨 빵을 먹어?
이거는 김농사 짓는 이모가 김 먹으라고 물김 줘갖고.
예? 물김? 어디 뭐가?
배드민턴 같이 치는 이모.
예?
배드민턴 같이 치는 이모가.
그래? <laughs> 와따, 뭔 이렇게 뭐 이래?
뭐야, 해마 별로 없네?
예, <laughs> 별거 다 있구만. 1등에서 이름 준다고? 줬다고? 아이고, 예. 그건 또 뭐야?
귤.
예?
귤.
뭔 귤?
이거 정선에서 해남으로 온 그 누나가 동삼이 형이 먹으라고, 할아버지 할머니랑 먹으라고 귤 줬어.
아, 예. <laughs> 선물을 많이 갖고 왔어.
누구 왔어?
이게 배드민턴 쳐갖고 1등 갖고 이름 했다.
500 1등 났냐? 1등 났어?
이름 했다가요. <laughs> 이름 땄다가요.
뭔 일이냐?
<laughs>
뭐 항상 1등 하죠.
어?
오랜만에 나와갖고 1등 하고 왔어.
이것이 무엇인데?
몰라, 뭔. 가고 저거 정선에서 시집 온 사람.
또 여기 귤 주고?
이거 귤 주고. 예. <laughs>
오메 이것도
가져갖고 왔냐?
응, 저기 있어.
예, 갖고 와.
오메 이거 저 그시구나.
이건 뭐야?
식용유 저 재훈이 잘 먹은 이런 거.
예, 그래.
오메 아주 1등 나왔어 오늘?
예, 1등 했다가요.
응.
밥 조금 먹고 간다 하니 밥 많이 먹고서 1등 나오고 밥 먹어라.
1등 했다가요. <laughs>
야, 너 돌아서 시끄러워 먹어라, 쟤.
문 열어놓으시오, 이제. 이거 뭔 택배대?
몰라요.
예? 너한테 온 거냐?
이것은 또 무엇이대?
그건 물김 줬다가요, 또. 누가?
물김을 줬어?
예.
누가 또 이런 빵을 막 주고?
아, 정선 고등학교 친구 지훈이가 할머니 할아버지랑 빵 먹으라고 쿠폰 줘갖고 가져왔죠.
오메 세상에.
고등학교 친구?
응.
어디서 나왔대? 어디서 왔대?
정선고등학교.
이거 물김을 어찌 먹은대?
그렇게.
물김 된장찌개나 뭐 김치찌개 끓일 때나 넣고 끓여도 되고, 부침개도 된다는데? 몰라요?
뭔 부침개?
할머니가 알아서, 할머니가 요리사니까 뭐.
아이고 죽겠네. 이런 걸 안 먹어서.
저번에도 한번 가져왔는데.
무빵 같은 거 <laughs> 에라이니. <laughs> 이런 것을 다 줘요? 예. 그런 것을 또 건다.
아니, 박스 바꿔볼까? 가지고 가고 싶은 거 고르라 해갖고 1등이 이거 가져왔지.
잘 가져. 잘 가져. 다른 사람 다 이렇게 됐어?
아니, 이거 먼저 가져간 사람이 이거 가져가고. 별로 없어. 다른 사람은 휴지 작은 거. 네.
이거 갖고 와. 뭐, 배드민턴 제일 고생했어.
응?
군대에 나가면 쓰겠다, 야. 응? 네, 그거 안 해. 이제, 뭐시기, 전라남도 대표로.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동네 배드민턴인데 할아버지.
그렇게.
누가 보면 국가대표인 줄 알겠어?
아이, 국가대표로 나가네.
아니, 나는 그냥 동네 배드민턴은. 뭔 국가대표까지. 그럼 손은 누가 키우고?
<laughs> 무슨 소.
손은 할아버지가 키워?
야, 안 돼. 춘재 물을 올려놔라.
밥을 먹어야 돼.
웃기니까.
응? 이따 밥 먹고 빵 먹어야 돼, 할머니 할아버지.
아이고, 안 먹어.
안 먹어? 하나만 이따 맛만 봐요 그럼.
아이고, 배불러. 내일 먹어야지.
오.
<laughs> 오늘 간만에 해갖고 또 1등 했구만.
응.
에이고, 이거 마.
이모들이
예?
맨날 안 나오다 나와갖고 상 받아간대.
뭐 한다고? <laughs>
이모들이 맨날 안 나오다 나와갖고 내가 안 나오다 갑자기 나오고는 상 받아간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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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받아갖고 간다고?
응.
그, 여러, 또 했더래. 지난, 많이 했더래.
예?
여러 번 했어?
응, 한 5경기.
5번 빠졌어?
뭐가?
4번 빠졌어?
뭐? 작년에?
아니. 배드민턴 한가.
뭘 빠져?
아니, 결석했어?
결석?
예.
작년에?
예.
작년에 거의 다 못 갔어.
그랬어? <laughs> 오늘 간만에 가서 이렇게 1등 했다고?